안녕하세요.
With that flow, boy. Please talk to someone else, 'cause I can't talk to you. I told her she a
고맙다.
Blow back when I'm in town.
일단 뒤 먼저 보고, 특히 동진이 형도 앞에 나가서 뭐 하는 스타일이 아니니까.
제가 여기 섰을 때 제시를 여기 제자리로 들여보내면 되는데 만약에 둘이 섰을 때 여기에 이쪽에서 끌려 나올 수도 있고 여기서.
많이 온대? 많이 온대?
어,
아, 선발이야?
어, 선발했던데?
아, 그래?
맨날 바뀌어.
아, 뭐 맨날 바뀌어.
누가 뛰는지 몰라.
아, 알잖아.
아니 이제 서울로 이적했는데 좀 다른 점 같은 거 궁금합니다.
사실 서울로 이적했는데 서울에 있는 시간보다 해외에 있었던 시간이 더 많기 때문에 <laughs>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좋습니다. 특별히 좀 잘 맞는 선수 있나요?
아무래도 이제 뭐 준이랑 이제 성용이 형이랑 좀 합을 맞추는 도중에 좀 그래도 잘 맞아 돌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얼굴 좋네.
얼굴이요?
어.
감독님이 운동 더 힘들어가지고.
누가?
감독님 운동 더 힘들다.
내가? 무슨 내가 더 힘들어?
성민이 형 죽으라 그러던데?
응?
아, 지금 몸 좋아. 운동 너무 힘들다고?
근데 좋잖아, 지금.
아, 몸은 좋다.
아, 지금 몸 좋다니까. 그렇게 했으니까 몸이 좋은 거지.
긴장이라기보다는 좀 설레네요, 다시. K리그를 시작한다는 자체가 네, 좀 설레는 것 같아요. 네. 진짜 새로운 시작이죠, 어떻게 보면. 네. 느낌이 좀 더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팬분들이요? 아니 뭐 보셨을 텐데 경기하시면서 이미 모든 선수가 알고 있을걸요. K리그 모든 선수가 FC서울 팬인 분들이 최고라는 거를 이미 다 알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말해 뭐합니까? 이미 최고입니다. <laughs>
아니, 머리 히피펌 해보고 싶어가지고 한번 시도해봤어요. 아, 근데 프로필 사진 찍을 때 전날에 오전에 파마를 하고 왔는데 잘 안 먹어서 그 다음날에 다시 했어요.
화이팅! 화이팅!
그래서 프로필 사진 살짝 아쉽긴 해요. 네, 분위기가 너무 좋습니다. 일단 팬분들 앞에서 저희가 경기를 뛰고 경기력을 보여줄 수 있는 게 좀 설레기도 하는 것 같아요.
이거요? 염색, 염색. <laughs> 염색이나 해주세요. 아, 이게 이름이 하이라이트 염색인데 그런 거 했었죠. 제일 잘 찍어주신 형. 제일 잘 찍히네. 형. <laughs> 더욱더 잘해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최선을 다하면은 또 저희가 좋은 경기력으로 보답하지 않을까. 소신. 당연한 걸 모르십니까? 확실히 이게 상대 팀으로 뛰었을 때는 이렇게 막 코너킥 같은 거 났을 때 이제 응원하는 거 딱 듣잖아요? 그러면 이제 확실히 다르다라는 걸 느끼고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게 문화가 좀 더 한국이 좀 더 발전이 돼서 더 이렇게 큰 팬덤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지금 아직 시작, 저희 몸 풀지도 않았는데 <laughs> 이렇게 많이 들어오셔가지고 기대가 됩니다. 꼭 승리해서 또 좋은 기운을 받으셔서 가셨으면 좋겠어요.
빨리 시작하는 게 처음이라 어떨지 좀 궁금하네요.
작년에 제가 이제 감독님도 그런 게 일본에 갔는데 몸이 많이 안 돼 있어서 와가지고 감독님이 더 그랬는데 아무래도 감독님이랑 1차부터 다 하니까 몸이 저도 더 작년보다 좋은 게 느껴지긴 했거든요. 아무래도 뭐 체력 훈련 이런 것도 잘 하고 이래가지고 그래서 저도 나름 기대를 많이 <laughs> 하고 있습니다. 어떨지 모르겠지만 또 최선을 다하다 보면은 더 좋은 결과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리그를 준비하는 시간은 되게 짧았거든.
Tinha
근데
Maybe okay, training camp was not that long,
muito tempo que
짧았는데 우리가 내가 밖에서 보는 관점에서는
was short. But I think from the outside, from the coaching staff perspective,
como eu estou vendo fora do
되게 짧았지만 그 안에 정말 준비가 잘 돼 있다고 생각하거든.
it was short but really effective.
campo, mas
It was really
아마 여기서 공감하는
nós percebemos muito bem
effective
선수도 있을 거야. 나만 느끼는
treino.
training camp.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하거든.
Eu acho que não é só eu que estou sentindo disso.
I think most of you guys agree with us, right? That was a really great training camp.
우리가 준비가 잘 돼
You guys
Nós estamos
있고 그 준비 잘
are ready.
bem preparados.
Okay, you guys are ready.
되는 과정의 하나는 그거 같아. 내가 동계훈련에서 선수들 훈련하는 걸 이렇게 보면 정말 달라.
E eu acho difícil de preparar o processo.
Now, in the training camp,
꼭 여기 팀뿐만이 아니라 내가
Não é só esse time.
I could feel the difference.
몇 년 동안 이제 코치하면서 보는데
Como eu vi muitos times,
I could feel the difference of the players, the quality, the
훈련하는 임하는 자세나
com a atitude
attitude in the training,
열정이나 뭐 간절함
do campo,
the energy inside of the training
막 이런 게 다 보인단 말이야.
eu consigo
근데
was
ver com
그거는
different.
fome Eu estou conseguindo perceber.
아마 개인들이 뭔가 올해 뭔가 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있다고
Cada um de
I think, okay,
생각하거든.
vocês estão querendo fazer
maybe that comes from the quality of the players, but I think that also comes
그래서 그 부분들 우리가 리그가
um
from the desire
시작하면서 분명히 나올 거라고 생각해.
sucesso na temporada. Então,
that we want to achieve something this season.
오늘부터 나올 수도 있고 뭐
desde hoje pode
Today
다음 주에 나올 수도 있지만
ser,
is a starting point.
나는 오늘부터 그게 경기장에서 나올 거라고
como pode ser outro ano.
Today has to be the starting
Desde hoje
생각하니까 이 선수들도
point, okay?
nós vamos mostrar
좀 자신감 갖고 오늘 좀 화이팅
Be confident out
qual que é o nosso rumo.
있게 또 열심히 할 수 있도록 하죠.
there, okay?
Então vamos.
알겠지?
저희 홈 경기장이에요, 오늘. 저희 팬분들이 더 많이 오셨네요.
Don't be scared of making mistakes, guys.
실수할 수 있어. 괜찮아. 자신 있게 실수하자고. 자신 있게.
High speed.
어제 잡아보니까
The first one what?
Even though we play high speed.
Ah, high speed, okay.
Yeah.
So we have to cover each other.
Yeah.
No space.
Yes.
Big space, be careful.
Yes.
Don't behind.
Yeah. And the second.
못 넣어도 상관없어. 5분 남았습니다. 5분.
네.
5 minutes to go, boys. 5 minutes.
앞에 했다가 잘려가지고 다 내려가고 그런 일 물론 실수할 수 있어. 나도 하고 너도 하고 그 웬만하면
일단 이쪽에 라인 싸움을 해주고 움직여주고 얘네들이 사이드로 빠져나갈 시간이 없으면 너희들이 빠져나가면 돼. 무슨 말인지 알지? 흐름을 우리가 딱 잃어버렸을 때 있지. 어려운 거 하죠. 그때 내가 좋은 패스 해야 되고 이러면서 공을 계속 잃어버리면 그 시간이 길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흐름이 넘어갔을 때는 쉬운 거 다시 해서 흐름을 우리가 갖고 올 수 있어요. 빨리. 그게 상당히 중요하단 말이야. 흐름을 다시 잃었을 때 쉬운 거 하자고. 자기가 작년에 내가 광주전 1라운드 준비를 하면서 사실 어떤 기대보다는 걱정을 많이 하면서 준비를 했어.
I want to confess to you guys, before the Gwangju game, I had more concerns than expectation.
근데 올해는 기대가 돼.
왜?
우리가 가고시마에서 했던 경기력 그런 것들이 야, 오늘까지 이겼으면 좋겠다는 어떤 기대가 그런 것들이 나오면서 우리가 시너지를 얻어서 올해 좋은 일이 나올 것 같은 어떤 기대감이 크단 말이야. 그러니까 너희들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어. 축구를 잘할 수 있는 자격이 있고 이길 수 있는 자격이 있는 선수란 말이야. 그래서 레벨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자신 있게 질러야 되는 거야.
Your name does not give anything, boys.
움츠리지 말고. 다 대표급이잖아.
Your name does not give anything.
무슨 말인지 알겠지?
Effort, boys.
네.
다시 얘기하지만 아까 얘기한 대로 안 될 수도 있어.
Maybe we can struggle. Maybe we can struggle.
우리가 그걸 놔서 우리가
But do not ever give up, boys. Stay together. Okay?
Okay. Come on, boys. It's 90 minutes of pure focus, eh? Concentration.
90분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력 유지하자.
You know the game plan.
그리고 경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경기 플랜 완벽하게 나와 있어.
The pitch is a little bit quick, so just be careful of that.
피치 감독님 말씀하신 것처럼 미끄럽고 빠르니까 그걸 좀 생각하면서 경기하고.
Other than that, let's start now. Let's make a stamp, eh? Winning mentality.
시작부터 우리가 이긴다라는 정신 가지고 들어가자고. 오케이? Winning mentality, winning mentality.
No matter what, we never ever give up,
어떤 상황이건 포기하지 말자고. 오케이?
95 minutes.
95분, 에이!
하나, 둘, 셋!
화이팅!
예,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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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다 끼워놓을 걸.
Listen, the midfielders are making so many mistakes.
그러니까 우리 middle 지역에서 지금 실수가 너무 많아.
The midfield, so many mistakes. Hey, fuck it, just press.
자, 실수 줄이자, 실수 줄이자, 얘들아.
Just press. Let them kick it long. Because when they play midfield, the black guy, he's too flimsy. He makes mistakes and we win it and we score. We counter.
지금 쟤네 이탈로랑 쟤네가 좀만 압박 들어가면 계속 실수가 나오잖아.
Stay high and we press. Let them go long. We press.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우리가 이용을 해야 돼, 좀 더.
We stay high. Just go.
Second half will open up now. We'll get a little bit more space.
야, 후반전에 공간도 나올 거야. 자신감 있게.
우리가 찬스가 없었거나 뭐 하면은 그래, 우리가 지금 잘 만들고 있어.
Hey, we made a goal chances. We play the game. Hey, we are playing the game. We are dominating the game.
봐봐. One chance is score.
Okay?
그냥 결국엔 축구는 그냥 득점이야.
Hey, this is football. This is football.
쟤네가 이상하게 했든 뭘 했든 실점했잖아.
Hey, doesn't matter. They scored, okay?
근데 아까 시작하기 전에 우리 얘기했지.
Just let's embrace it, boys. Let's embrace it.
못할 수도 있고 실점할 수도 있어.
Hey, we can mistake.
얘가 지금 여기 줄 수 있으면 소영이한테만 가가지고 너 여기 뒤에 있고.
Yeah. 여기 내려올 때 얘네가 수비가 너무
준이 주면 영욱이가
그러면 라인을 누구든지 가까운 사람 나가서 거리를 죽여줘. 거리를 뺏으라는 게
지금 나오지 말라고 했는데 만약에 얘가 바깥쪽 받고 있으면 성용이한테 가서 이거 줄 수 있으면 성용이 주고 아니면
어떨 때 안 되냐면 미들들이 안에 있는데 패스각이 막일 때 봐봐. 이렇게 했는데 얘네들이 못 나와주고 얘도 나오고 얘도 나오고 이렇게 할 때는 할 게 없어.
둘이 이렇게 있으면
진짜 여기를 딱 연결하지 않는 이상 없단 말이야. 근데 이거보다는
사실 쉽잖아.
뒤집을 수 있어, 뒤집을 수 있어.
세컨 잡자, 세컨, 세컨.
우리 경기 해야 돼.
미드필더 둘이 빠져있어.
Keep playing football. Don't get too excited out there, okay?
너도 바짝 붙어 있자.
Control your Cold, cold.
할 거다 생각하고
Be cold yourself. One goal will change everything.
충분해, 충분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하나만 돼, 하나만 돼.
서두르지 마, 서두르지 마.
Don't rush the play. Be calm. Play the football.
템포는 계속 가지고 이어가려고 하고.
똑같이 가야 돼, 똑같이.
Second ball is very important.
야, 후반전 second ball만 더 신경 써. Second ball.
And when we lose the ball, react
야, 볼 뺏기면 바로 달려들어. 볼 뺏기면.
그만, 가자. 하나, 둘, 셋!
나도 그렇고 아까 얘기했듯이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클 거야.
I think you guys are saying high expectation, high disappointment.
여러분들도 분명히 오늘 이런 축구가 나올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있어? 없다고.
And I also disappointed as well.
우린 찬스를 못 넣고 걔네들은 뭐 우리의 실수를 틈타가지고 골을 넣는 축구를 하는데
Okay? We missed the chances and they just got a two goal chance from our two mistakes.
이게 축구고, 그렇다고 우리가 처질 필요는 없어.
But what can we say, boys? This is football.
장기 베이스에서 또 우리가 가야 되기 때문에 또 다음 경기 바로 안양하고 홈이야.
This is football, boys. This is just the first round. It's gonna be the long season.
쳐져서 우리가 우울하게 쓸 이유도 없다고.
Okay? Hey, next game is our home game.
다음 경기 또 준비를 해야 되고
Of course, today we should be disappointed. But we can't put our head down and we come back to the clubhouse.
오늘보다도 다음 경기 좋아야 되고
We train with the depressed atmosphere, boys. That cannot be happening.
그렇게 해서 준비를 하자고.
Come on, boys. Heads up.
너희들 다 가고시마에서 한 거보다는 아마 실수도 많았고 플레이 자체가 그때보다는 너희들도 실수가 많았다고 느낄 거라고 경기를 하면서.
Of course, we have to look at the game. We made a mistakes that we didn't make in Japan.
그런 문제들은 더 훈련을 하면서 다시 우리끼리 얘기를 하고, 오늘 또 화는 나지만 다음번에는 웃을 수 있게 준비를 해야 돼.
But these things we can improve. Okay? Of course, we have to get angry. You know? I'm angry too.
계속적으로 짜증내고 문제점을 얘기해봐야 뭐예요, 여기서.
I think you are also angry now. But
경기 끝났는데. 더 잘할 수 있는 부분들을 우리가 찾아가지고 해야지.
what's gone is gone, boys. What's gone is gone. We don't have to blame anyone here.
시즌 길어. 작년에도 우리가 광주에서 지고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지만 너희들이 또 경기장에 잘해서 그런 어려움들을 이겨냈다고.
The season is long. This is the first round. Guys, you're here. Only we can come up again, boys.
오늘보다는 다음에 좋을 수 있게 준비 잘할 수 있도록 하자고.
Okay, next game.
오케이, 수고했어.
We can come up.
Oh, I was going to say it's a long season. Obviously, like the coach said, we had high expectations of winning the game. But I guess that's football. But like coach says, rest, recover, and then we come in with a positive mindset. Next week, bounce back on next weekend. Next weekend.
Good luck.